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루미늄 냄비가 어떻게 제작되는지 직접 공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이 기계는 육십 톤 압력기로 일 마이너스 일 금형 방식을 통해 알루미늄 냄비를 생산합니다. 얇은 알루미늄 시트가 롤 형태로 준비되어 기계에 투입됩니다. 기계가 자동으로 알루미늄 판을 일정한 길이로 끊어내고 금형 위치에 맞춰 공급합니다. 이어서 육십 톤 압력이 가해지며 알루미늄이 금형 틀 안에서 냄비 형태로 성형됩니다. 압력이 가해지는 순간 평평했던 알루미늄 판이 빠른 속도로 둥근 냄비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높은 압력과 정밀한 금형 기술이 결합되어 얇으면서도 튼튼한 알루미늄 냄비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생산 라인은 자동화되어 있어 알루미늄 원재료 공급부터 성형, 그리고 최종 배출까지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어집니다. 덕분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품질도 균일하게 유지됩니다. 완성된 알루미늄 냄비는 가볍고 열전도율이 좋아 조리 시 열이 빠르게 전달되며 일회용 조리 용기부터 가정용 조리 도구까지 폭넓게 활용됩니다. 이처럼 첨단 기계와 정밀 금형 기술을 통해 우리의 생활 속에서 흔히 사용하는 알루미늄 제품이 탄생합니다. 이우거산무역은 현지에서 이러한 공장과 직접 협력하여 주문 제작, OEM, ODM 생산, 검수 및 한국 직배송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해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네이버에서 이우거산무역을 검색해보세요.